다 알아들었지요? 네. 니는 내 옆에 딱 붙어 있으라.
예. 어? 저기 사람들이 모여있네. 우짜고 벌써 철 짓기 시작했다.
아이고 뭐라고? 어떡하자. 어이구 같이 합시다.
어이소! 같이 합시다.
소풍 나오듯이 공연을 보실 수 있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고요. 이 작품은 그 경북 지역의 구미의 이야기를 가지고 이제 만든 공연인데, 이런 공연들을 통해서 지역의 역사를 알게 되고 그 지역의 역사가 우리의 일상과 맞물려 있다라는 것들을 좀 전해드리려고 그런 마음에서 준비를 했습니다.
이 구석구석 그 문화 소풍 이 행사는 마을 주민들, 특히나 조금 그 소외된 지역에 있던 마을 주민들이 오셔서 공연을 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분들에게 공연을 들어가기 전에 야, 어떻게 이분들이 재밌게 볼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서 마칠 때쯤에 이분들이 보여주는 그 웃음, 환한 모습을 보면서 야, 내가 와서 공연을 참 잘했구나. 일상에서 참 힘든 그런 것에서 좀 즐거움을 드렸구나 라는 그런 것들이 생기면서 구석구석 문화 배달을 하고 있는 이 행사가 참 뜻깊은 행사구나 라는 그런 감정을 느꼈습니다.
저도 저희 할머니께서 지금 오늘 공연 보러 오신 할머니들과 연세가 되게 비슷하세요. 저희 할머니 생각도 많이 나고 또 저희 할머니가 웃는 모습이 되게 예뻐요. 저희 할머니의 웃는 모습처럼 오늘 공연 보러 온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이 저를 손주 보듯이 해주셔가지고 저도 되게 힘을 얻고 또 힘을 드렸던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했습니다.
그 어떤 생명이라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야말로 참된 진리를 얻는 가장 근본이요. 더욱 정진하여 성불하시길 바라오.
뭐 이렇게 와서 우리하고 같이 사진을 찍으신 분들이 많습니다. 가서 소중한 기억이 되겠고 추억이 되겠죠. 근데 그걸 보면서 나중에 그분들이 돌아가셔가지고 야, 옛날에 이 공연을 여기서 봤는데 재밌더라. 이 공연 이렇게 한 사람 참 웃었고 그렇더라 라는 그런 기억이 되게 소중할 것 같아가지고 그런 사진 찍을 때도 공연과 똑같이 한 분 한 분에게 정말 그분들이 참 소중한 기억에 남도록 그렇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예.
그러니까 공연 자체가 그냥 다 풀어 헤쳐서 즐길 수 있도록 만든 겁니다. 그러니까 어떤 뭐 심각한 내용 이런 것들을 담고 있지 않고 그냥 말 그대로 마당에서 펼쳐지는 우리의 놀이이기 때문에 아마 무장 해제되셔가지고 마음껏 웃을 준비하시고 공연을 보시면 좋겠습니다.